앞으로도 계속해서 예수 정신으로서 환자 부자인지 돈 한 푼도 없이 들어오는 환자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예수 정신으로 이상 계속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매견 씨 맥켄지 선교사님의 가족인데요. 아, 지금 호주 멜번에 예, 묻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멜번에 여기 가서 이 맥켄지 선교사님의 묘를 자세히 보면은요, 예, Friend of Korean Lepers라고 해가지고 아, 한국의 나환자들의 친구다 해서 구십일 세에 돌아가십니다. 제가 이 가정을 봤더니 아주 장수 가정이에요. 따님들도 전부 구십 세가 넘어서 이렇게 돌아가시고, 아, 이렇게 참 멋지게 섬겼던 분입니다. 아, 두 딸도 지금, 어, 그 부모님하고 가까운데 묻혀 있습니다. 예, 매혜영, 매혜란 이 대도 우리나라에서 태어나가지고, 어, 지금 은퇴해가지고 호주 가서 돌아가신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왜 선교사님 묘가 생기나 우리나라에 갑자기 돌아가셔서 그래요. 존 헤론이나 메, 아, 데이비스나 이런 갑자기 돌아가시면 한국에 묻어야 되죠. 근데 은퇴해가지고, 어, 대부분이 고국에서 많이 묻힙니다. 이, 이분들의 삶이 너무 멋진 선교행전을 쓰고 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묘를 찾아가는 거죠. 고마우니까, 감사해서. 제가 팀을 데려가면은 사진을 좀 찍으라고 그럽니다. 무슨 사진을 찍으라고 그러냐면은 누군지 몰라도 무덤이 잘 돼 있는 무덤을 찍어달라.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제가 미션을 주니까 이렇게 사진을 찍은 거예요. 이분이 누군지 몰라요, 저는요. 그냥 애들이 찍은 겁니다. 무덤이 잘 돼 있다. 멋지다. 크게 돼 있다. 돈 많이 들였다. 그래서 이렇게 찍어 온 거예요. 내가 학생들한테 사진을 찍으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 묘가 우리가 딱 쓰면은 손바닥 딱 피면은요, 두 손바닥 피일 만한 크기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요, 선교사님의 묘는요, 요렇게 돼 있어요. 그냥 손바닥 두 개 피면은 될 만한 크기에 그냥 선교사님 묘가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끝까지 다 주고 가시더라고요. 제가 이 울산의 대형교회 청년들을 데리고 이곳에 가가지고 학생들한테 바로 이 선교사님 묘 앞에서 같이 기도를 하면서 이들의 삶을 참 생각해 봅니다. 여기는 호주 선교사님들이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부산에 묻히고 진주에 묻히고 마산에 묻혀가지고 부산 묘는 다 소실돼 버리고 진주 묘는 방치돼 버리고 마산의 한 선교사님의 묘는 그냥 공, 공동묘지에 없애버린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 마산 공원에다가 이 창원 공원에다가 선교사님을 모신 거거든요. 아마 우리 선교사님 여기 지난번에 가봤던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앞에다가 백이십 주년 기념할 때 사진을 찍은 거거든요. 우리나라에 오셨던 선교사님이 살아계신 선교사님들 그 후손들을 모셔가지고 이렇게 경남선교 백이십 주년 기념관에서 사진을 이분들이 찍은 것입니다. 이 사진하고 지금 제가 보이는 요 사진하고는 아마 화상 차이가 좀 있죠. 이거는 얼마 전에 우리 교수 선교회가 가가지고 여기서 찍은 겁니다. 그 위쪽에 비석이 하나 보이죠? 기도의 무릎으로 교회와 세계 선교를 위해 평생을 정말 전제로 드린 하나님의 사람 여기 잠들다. 그렇게 되어 있는 묘입니다. 이 묘의 이름이 정필도 목사님입니다. 그 선교사님의 묘 위쪽에 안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선교사님들을 많이 데리고 가는데 그냥 이 묘 앞에서 많은 선교사님이 그냥 우시더라고요. 왜 우시는가 봤더니 우리 선교지를 위해서 정말 많이 도와줬대요. 기도해주고. 선교 지향적인 목회를 잘 하셨죠. 정필도 목사님. 그래서 아마 정필도 목사님의 생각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교회가 그냥 그 땅을 잡아가지고 선교사님 묘 위쪽에다가 이, 성, 이 목사님을 모신 거죠. 그래서 정필도 목사님의 묘 앞에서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고 참 감동에 젖습니다. 여러분, 제가 마무리 짓겠습니다. 많은 선교사님이 한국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각 곳에서 사역을 하다가 다 편지를 씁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편지입니다.
언더우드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다 친필로 쓴 글들입니다. 광주 목포를 개척했던 유진벨 선교사님의 편지입니다. 지금 이 선교사님은 광주에 묻혀 계십니다. 멋진 선교행전을 쓰고 가신 거죠. 선교사님들 꼭 일기를 쓰든지 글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선교행전이 하나님이 쓰신 선교행전이기 때문에 알려져야 돼요. 전주를 개척하고 군산을 개척하고, 그래서 군산에 잠들어 있고 그 묘가 지금은 전주 예수병원 앞에 묻혀있는 윌리엄 정킨 선교사님입니다. 제중, 광주 제중원에 와가지고 제중원에서 편지를 썼던 분들의 다 편지가 일 권, 이 권, 삼 권으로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서만철 전 공주대 총장님이 우리 선교사님이 방문했을 때 이 책을 다 줬습니다. 프랭크 윌리엄스 선교사님의 편지입니다. 제가 눈물을 가장 많이 흘렸던 로제타 선교사님의 삶입니다. 제가 왜 이 선교사님들의 삶을 연구하고 나누게 됐냐면은 이분 때문에 그랬습니다. 정말 감동적으로 사역을 했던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 꼭 선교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일을 이루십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행하신 일도 있지만 행하실 일도 또 많이 남아 있습니다. 멋진 선교행전을 쓰시고 선교 보고를 하고 또 그 선교사님을 뒤에서 열심히 돕는 이런 보내는 사역, 이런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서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선교사님들 선교지에서 아름다운 선교행전을 쓰고 있는데 그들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기대합니다. 그 놀라운 간증들 허락하여 주시고 그 눈물 행전들, 선교 행전들, 기도 행전들을 하나님 통해서 수많은 생명들이 살아나게 도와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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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여튼 우리 목사님이 건강하셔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그 영향력을 도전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 김인영 선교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귀한 강사를 통해 주신 말씀 기도의 제목 정리하며 함께합니다. 끝까지 기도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사람을 통해 이방 영혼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부족한 종들을 선교사로 세계 각국에 보내어 주셔서 복음을 위해 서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백삼십칠 년 전 우리나라의 외국 선교사들을 보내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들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셔서 우리 민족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믿음의 문을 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이들을 통해 우리나라를 세계 선교를 위해 사용해 주셔서 더욱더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밀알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는 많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처럼 수많은 선교사들과 성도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오늘날 한국교회를 비롯한 전 세계의 수많은 복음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바울과 바나바와 같이 선교에 대한 비전과 부르심을 받고 열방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선교하는 모든 세계 선교사님들의 삶과 사역들을 기쁘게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선교사님들의 삶과 사역들을 통하여 현지 복음화를 위한 작은 밀알로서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성령과 능력으로 이 아침에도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멘.
대한민국 복음화를 위하여 마음과 뜻과 힘과 자신의 생명을 다하기까지 충성하신 세계 선교사님들을 본받아 열방에 파송된 이만 오천여 명의 한국 선교사님들도 파송된 나라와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주 앞에 가는 날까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받은 소명을 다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가 십자가에 죽고 마지막 삶도 죽어서 더 많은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선교를 위하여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드린 선교 동역자들의 헌금 기도를 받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삼 대, 사 대, 천 대에까지 사용받도록 더 큰 믿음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주의 종들이 선교 현장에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매순간 경험하게 하시고 예수 정신과 사랑과 헌신으로 우리에게 보내준 영혼들을 생명 다해 섬기는 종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 선교사로 삶을 헌신하는 모든 선교사님들이 영적 육체적 필요가 있을 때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치유하여 주셔서 주 앞에 가는 날까지 돌보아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빛인 대한민국이 열방의 선교의 도구로 사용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하여 더 많은 기도와 기록들을 남겨 더 많은 선교사로 헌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달라고 오늘 주신 말씀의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우리 선교사님들 다 같이 마이크 켜시고 오늘도 우리가 중보하며 또 주위의 많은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우리나라 온 민족을 위하여 이 시간 다 함께 주님을 부르며 기도로 나아갑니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할 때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오늘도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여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이 한 번 더 합니다. 한 번의 은혜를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인도하여 주셔서 쓰임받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은혜.